진짜 처음 들어봐.
좋았어.
오! 소리가 나요.
그럼 이제 바로 닫으면 되지 않나?
됐어 됐어. 기름 위에도 발라야 된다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진짜 바보다.
망했어? 우리 망했어?
빵 말고 빵에 바르는 게 아니라.
<laughs> 아 진짜?
레전드다. 망했다는데?
아 진짜로?
응.
My missing puzzle piece.
네.
NCT 와플 스토어에 오신 걸 <laughs> 환영합니다.
어.
이걸 뭐라 부를까?
와플 기계.
와플
<laughs>
그거로 모르는 거야.
와플 머신.
와플 머신.
와플 make machine.
오케이, 근데 아무튼 굉장히 좀 그 지성이가 너가
줄여.
어, 뜨거 뜨거 뜨거.
가까우니까 이거를 한번 쑥 해줘.
보여드릴게요.
해서 이게 좀 되면
크로플.
크로클.
바로 하나씩 넣어보자.
여러분, 여러분 걱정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지성, you can do it!
야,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야, 근데?
근데 요즘 very hot하대.
너도 먹어봤어?
그래서 지금 온기가 되게 핫하거든.
그러니까 너 먹어봤어?
아, 난 사실 몰라. 아까 얘기해줬잖아. 내가 봤을 때 더 해도 될 것 같아.
아 그래요? 근데 더 하면 근데 내가 형 말을 왜 듣고 싶지 않지?
야, 방금 했던 거. 아, 그럼 내가 누구 말을 들어야 되지?
Sunny side up.
아이, 괜찮아. 야, 그냥 야무지게 해, 지성아.
오케이 오케이, 야무지게 야무지게.
괜찮아. 진짜 처음 들어봐.
좋았어.
오! 소리가 나요.
그럼 이제 바로 닫으면 되지 않나?
됐어 됐어.
어우.
빨간색 불이 이제 초록색으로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지금 들어온 거야 들어온 거야.
왔어, 왔어.
빨간색 불이 초록색으로 들어와야 된 거야, 된 거야.
아, 제대로 작동이 하고 있다.
네, 일단은
잠깐만, 기름 위에도 발라야 된다는데.
아, 빵 위에다가도 발라야 되는구나.
그런 말 안 해주셨는데. <laughs> 잠깐만.
아, 그럼 바로 올릴까 지금?
그럴까?
아, 진짜로?
와 이거 팬분들 없으면 망해.
위에도 기름 발라 제발 점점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발, 제발까지 나왔어요.
제발, 아니 제발 제발 들어가 무조건 해줘야 돼요.
제발까지 나왔어.
아, 네, 야, 네, 다음.
아
아,
헐.
왜?
아. <laughs>
<laughs> 왜?
뭔 소리야?
우리 진짜 바보다.
망했어? 우리 망했어?
빵 말고 빵에 바르는 게 아니라 뚜껑에다 발라.
아, 그러니까 그 위에다 발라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다.
아 근데 빵에다, 근데 똑같아요.
아 진짜로?
어차피 똑같아요.
야, 어.
빵에다 바르면 뚜껑 이제 묻으니까.
자, 이거 맞나?
여러분 죄송해요.
아, 좀 약간 <laughs> 초록색 불로 나 알바 뭔가 하고 싶었거든.
약간 컵 쌓기 하는 것 같고. 저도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그 주유소.
나도 해보고 싶어, 진짜. <laughs>
괜찮네.
나 솔직히 나 좀 멋있었어 그게.
야, 야. 옛날에 주유소 가잖아.
주유소
어.
5만 원 넘으면 생수 하고.
그 건빵 주는 거 알지, 옛날에?
형 알아요?
뭐라고?
알지.
형 알아?
어. 가끔가다 그 5만 원 이상 주유하면 건빵도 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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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초록불이 아니야.
야, 우리 와플 소중하다고 지금 와플 살려 해시태그.
아니 근데 잠깐, 우리 좀 인내심을 가져볼까? 아니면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꺼낼까?
잠깐만, 이
봐봐 여기 참기름 묻었잖아.
아, 그거였네.
이거 참기름 맞죠?
위를.
망했다는데?
아, 진짜로?
어.
근데 어차피 우리가
<laughs>
지금 이쪽에서도 야, 이쪽에서 컴플레인 들어왔는데.
안 먹는 거야. 아, 진짜로?
<laughs> 컴플레인 맞아요? 망했어요?
아, 진짜로?
아야, 일단 우리가 야 배워야 돼.
그리고 아니
마셔볼게요.
일단은 이 진짜 아이스크림이 엄청 녹았는데.
원래 녹아야 맛이.
오케이, 인프제. 야야야야, 멈춰 멈춰 멈춰.
어떡해 어떡해.
아니 올려야지.
아, 그러네.
아니 왜 와플에 주문을 하고 있어?
와, 진짜 가게 하시는 분 존경해요.
이거 자, 화면으로 한번 봐봐 일단.
이거는 저희가 돈을 드릴게요. <laughs> 이건 저희가 돈을 드릴게요. 네, 저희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보여요?
예, 예.
보여요?
야, 이렇게 보여, 이렇게.
보여요?
뭐라고?
아, 오케이.
여기다.
야, 이 아이스크림.
정우 형이 바닥에다 도장 찍었어요.
아, 일단 이거 냉동에 넣어줘.
일단 아,
아, 보여주고 싶다 진짜.
아니, 아이스크림이 보통 떨어지더라 막 이렇게 떨어지고 빵 이렇게 떨어졌어.
아니 근데 뚜껑 열고.
근데 그걸 주운 정우가.
아니 근데 뚜껑 열어가지고.
휴지 좀 줘, 휴지.
그리고 이번에는 초콜릿으로 하지 말고 이 데코로 진짜 인프제플 인프 뭐지?
고래 고래. 고개 맞.
와플.
Example.
아니
Exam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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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Excited. Excited.
아니 나 진짜 너무 무슨 더워 지금.
Expelliarmus.
어, X.
Expelliarmus.
아, 근데 이거 아닌데? Experience.
Expelliarmus.
그 죽는 거 제일 센 거.
아브라카타브라.
아, 그건 그거네. Expelliarmus. 아, 뭐지?
그 중에
아,
<laughs>
진짜 재밌었어.
아니 너가 먼저 물어봤잖아, 맞냐고.
배고파요. 어?
뭐야?
어이
네, 배고파요.
뭐야 샤오준.
근데 진짜 왜 뭐야 갑자기?
샤오준.
아, 오늘 아 진짜요?
어, 여기 있었어?
아니, 아까 왔어.
샤준, you ready?
Yeah. 아, 그 연기.
우와 우와.
어, 여기 잘한다.
야,
우와. 아니 여기 잘한다.
야,
우와. 아니 하나 더 먹어.
너가 뭘 좀 알아?
오케이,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
아, 이거 반 다 먹었어.
진짜.
가야 돼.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이게 누구야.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한 명씩 계속.
아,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알았다. 야, 한번 먹어봐.
이게 지금 요즘 난리난 NCT 와플 카페거든?
요즘 난리 난. 응, example.
근데
야야!
목소리 베이스.
이 세 명의 조합이 절대 믿을 수 없는
근데
야, 너
조합이거든.
아, 진짜요?
진짜, 야, 너 진짜 어떡하냐?
아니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요?
야, 진짜.
야 제노야, 제노야 너 먹었어?
아, 진짜요?
내가 선물 캔
아니 목소리 왜 이렇게 낮아요? 나 깜짝아. 느낌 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와, 진짜 맛있어. 더 먹고 싶어요. 다 먹고 싶어요.
제노야. 제노가 오늘 하드 캐리했어.
뭐 어떤 거?
<laughs>
괜찮죠?
솔직히 괜찮지. 먹을만하지.
괜찮아?
맛있죠?
봐줄만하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Yeah.
안녕.
우리 NCT 와플 카페 이렇게 하자.
오케이.
Close라고. 그리고 너가 그 불 꺼줘.
오케이.
너가 불 꺼줘.
알겠어.
이제 이거 하고 너가 그 꺼줘.
아, 오케이.
오케이. NCT 와플 카페 close.
Close.
바이바이.
Bye bye.
안녕.
안녕.
고마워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